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지연입니다. 새해 처음 인사드리는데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는 정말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말 올해는 연말 연시가 다 조용해서 그런지 새해를 맞았다는 느낌이 별로 들지 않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작년에는요, 왠지 일월 일일부터 시작을 하면 작심삼일이 될 것 같아서 일월 일일이 있는 그 주 월요일이 십이월 삼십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날부터 제가 미리 계획했던 것들을 하나하나 실천해 나갔었는데요. 올해는 정말 연말을 조용하게 <laughs> 보내면서 나를 위한 시간을 좀 휴식의 시간으로 가졌던 것 같아요. 아직 저는 새해 계획을 확정짓지 못했습니다. 저같이 아직 명확하게 계획을 세우지 못한 분들께 오늘 이 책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계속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던 이 책, 베스트 인생 목표 이루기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지금 읽으면 정말 딱 맞는 그런 책입니다. 목표와 관련된 책이라서요. 여러분들이 올 한 해 어떤 목표를 갖고 계신지 이 책을 보면서 조금 더 명확하게 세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책 표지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목표를 이룬 사람들의 비밀, 그릿이라고도 되어 있고요. 이 책에는 와튼스쿨에서 이 목표와 관련된 프로그램을 운영했던 그런 내용들이 담겨 있어요. 어, 이 책을 쓴 저자를 잠깐 소개해드리면요. 캐롤라인 애덤스 밀러라는 작가인데요. 긍정심리학자예요. 이분이 마틴 셀리그만이라는 긍정심리학을 만든 세계 최고의 권위자죠. 그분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함께 연구한 내용들도 많이 들어있고요. 덕워스가 연구한 그릿도 이 책에는 그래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목표와 긍정심리학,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지 한번 그것부터 살펴볼게요. 저도 그게 가장 궁금했었거든요. 어, 삼십사 페이지에 인생 목표가 있으면 행복하다라는 제목으로 이 저자가요, 삼십 년간 꾸준히 삶의 만족도를 연구한 끝에 행복해지려면 목적의식과 방향을 제시하는 확실한 인생 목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우리는 만족감을 주는 열일곱 가지 인생 영역에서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요구와 목표, 소원을 이루기 위해 정진할 때 행복을 느낀다고 해요. 또 삶의 한 부분에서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하면 그 강력한 파급 효과 덕분에 전체적인 삶의 만족도가 올라간다는 사실도 입증됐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 그래서 인생 목표가 있으면 행복하다고 하는구나 라고 이해가 됐습니다.
옆쪽에요, 긍정심리학에 대해서도 잠깐 언급이 됩니다. 긍정심리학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자기 힘을 효과적으로 사용하면서 가치관에 맞는 목표를 달성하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알아낸 학자와 교수, 임상의에 의해서 빠르게 세를 확장하고 있는 학문 분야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올해는 정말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는 것들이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인데요. 이 책에는요, 목표를 하나하나 적을 수 있도록 각 장마다 마지막에 이렇게 워크시트를 넣어주기도 했고요. 이 부분을 맨 마지막 챕터에 한꺼번에 모아서 워크시트를 작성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시면서 한 해의 계획 그리고 내 인생에 대한 계획을 전반적으로 좀 세워보실 수 있을 겁니다. 긍정심리학자가 이야기하는 책이니까요. 아무래도 행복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담겨져 있겠죠. 챕터 일과 이에는 다양한 행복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제 눈길을 좀 끌었던 거는요, 정말 사십 대의 행복도가 가장 낮을까? 이런 <laughs> 제목으로 어, 구성되어 있는 내용이 있어서요. 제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봤는데요. 진짜 그렇더라고요. 이천팔 년 초에 발표된 팔십 개 나라에서 실시한 조사 결과를 보니까요. 행복은 U자 곡선을 따라간다고 해요. 남녀 모두 이십 대 행복도가 가장 높고요. 그 이후에 서서히 떨어져서 사십 대의 바닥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상승하는 것이라고요. 여성의 경우는 마흔네 살이고요. 남성은 그보다 몇 년 뒤에 행복도가 최저를 기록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를 뭐라고 말하냐면 그 시기가 되면 인생 목표의 달성에 필요한 본인의 노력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리고 힘든 시기를 활기차게 헤쳐나갈 방법을 찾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야, 제가 딱 이 나이라서요. <laughs> 이걸 보면서 아, 내 행복도는 바닥을 쳐야 되는 건가? <laughs> 이 생각을 했는데요. 여러분, 이 사십 대 여러분, 이거를 잘 헤쳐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인생에 대한 목표도 좀 세워봐야 될 것 같고요. 또 나 자신을 믿는 것이 무엇보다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더 미래를 생각하면 아, 언제까지 일을 할 수 있을까? 언제까지 내가 경제활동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도 많이 하게 되기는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현실에서 나 자신, 나의 능력 이런 것들을 믿지 않으면 어, 정말 행복도는 바닥을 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여기에 또 한 가지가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인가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 여기서 보면요, 생활 만족도를 평가하고 정량화하는 방법을 통해서 가장 행복한 사람에 대해서 몇 가지 얘기하고 있는데요. 자기가 하는 일을 좋아하고 일하는 동안 몰입 상태를 자주 경험하는 사람, 가족이나 친구와의 친밀한 관계를 즐기는 사람, 결혼 생활이 행복한 사람, 종교적 신념이 강한 사람, 삶을 낙관적으로 바라보는 사람, 건강한 사람, 자기보다 많이 가진 이를 생각하기보다 상황이 좋지 않은 이들과 비교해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 사람, 의식주 문제를 계속 고민할 필요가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생활 만족도가 높았다고 합니다. 저는 자기가 하는 일을 좋아하고 일하는 동안 몰입 상태를 자주 경험하는 사람에 체크를 해봤는데요. 자기가 하는 일을 좋아하는 거, 제가 이 일을 좋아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음, 몰입 상태를 자주 경험하기는 합니다. 강의할 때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요. 또 강의를 준비할 때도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 부분은 확실해서 이런 부분 때문에 내가 계속 일을 하고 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중에 행복감을 느끼는 그런 내용이 어떤 것인지 한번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어서요, 행복한 사람의 네 가지 특징이 나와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 우선 첫 번째 특징이에요. 낙관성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낙관적이다. 네, 이거는 뭐 너무나 정말 당연한 이야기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정적으로 계속 생각하는 사람이 행복하기는 좀 어렵겠죠? 어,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거 필요하겠고요. 두 번째는 자신감입니다. 행복한 사람은요, 자신감이 넘치고 자기 자신을 좋아한다고 해요. 우리 스스로를 정말 예쁘게 바라보고 뭔가 비판적으로 비관적으로 볼 게 아니라 나에 대해서 좀 더 허용하는 그런 부분들도 필요하지 않을까요? 세 번째는 외향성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사교적이다. 다른 사람과 교류하면서 에너지를 얻는다고 하는데요. 이 책에서요, 긍정심리학을 만든 마틴 셀리그만에게 물어봤어요. 어, 긍정심리학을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 하겠냐고 그랬더니 타인이라는 한 단어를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처럼 누군가 한 명, 나의 주변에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이 나에게 행복감을 안겨주는 중요한 요인이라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자기 효능감이에요. 행복한 사람은 자기 효능감이 높다. 이들은 단순히 목표를 세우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 그 목표를 이루는 데 필요한 능력이 있다거나 그거를 달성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고 믿는다는 겁니다. 올해 목표도 세우고 계획도 하면서 올해는 반드시 내가 이루고야 말 거야. <laughs> 나는 이룰 수 있어 라고 한 번 더 자신감 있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더 아마 많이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 이 책뿐만 아니라 어, 플래너든 다이어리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법으로 한번 목표나 계획을 적어보시면 좋겠어요. 저는 매년 윈키아 플래너를 쓰면서 앞부분에 목표 선언서라는 거를 적는데요.
올해 이루고 싶은 프로젝트성 목표, 그리고 올해 습관으로 가져갈 목표들, 이런 것들을 나눠서 적어봅니다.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는 걸 믿어보시고 여러분 올해는 한번 계획을 적어보고 내년에 한번 다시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이 책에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글귀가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오그 만디노라는 미국 작가가 쓴 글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데요. 마음의 여유를 찾아서라는 제목 아래 있는 글입니다. 하찮고 중요하지 않은 일들 때문에 밤낮으로 소란을 떨다가 정말 보람 있는 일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이룰 시간이 없는 상황이 되풀이돼서는 안 된다. 일이든 놀이든 마찬가지다. 그저 살아남는 데 급급했던 하루는 축하받을 이유가 없다. 일상을 약간만 변화시켜도 정말 많은 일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고 있어서는 안 된다. 더 이상 일에 매여 살지 말자. 이제 성공을 피해 달아나지 말자. 성장을 위한 시간과 마음의 여유를 남겨놓자. 지금 바로, 내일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어, 이거는 진짜 자기 개발에 딱 맞는 그런 글귀가 아닐까요? 음, 일에 매여 살지 말자라고 하는 말이 저한테는 좀 찔리기도 했지만 어, 성장을 위한 시간, 그리고 마음의 여유를 남겨놓자라는 부분이 좀 의미가 있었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나에게 집중하고 나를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라 라는 이야기로 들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 년 정말 힘들게 보냈잖아요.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정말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그 좋은 일들을 내가 잡지 않으면 그 기회는 또 날아가 버리고 말 겁니다. 그래서 준비된 사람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이야기가 좀 생각이 나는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만의 이천이십일 년을 위한 목표, 계획 한번 기록해 보시고요. 어, 우리 내년 이맘때에 다시 돌아보면서는 어, 그래도 나 올해는 이런 것들 했어 라는 뿌듯함을 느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올해도 말벗티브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지치지 않고 <laughs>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영상 계속 관심 가지고 봐주시고요. 어, 저도 더욱더 여러분께 도움되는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